동네 꼬마 녀석들 추운 줄도 모르고 언덕 위에 올라서 할아버지께서 만들어주신 연을 날리고 있네. 불먹인 현실에 내 마음 띄워본다. 저 멀리 외쳐본다. 상한가 되어라, 3년상 되어라, 내 꿈마저 싣고 날아라. 상한가 되어라, 3년상 되어라, 우리님들 모두 7년상 되어라. 이 노래는 2026년 새해 그동안 공부한다고 고생하신 우리 할배 할매 투자자들 좋은 결과 있으라고 염원을 담아서 주식대장 왕초보 선생이 부르는 노래입니다. 어제 공부 시간에 어느 분이 이런 거 올려놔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하나 적어봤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이 보고 또 이게 뭐 이상한 거 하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일단 이 방은 공부하는 방이지 종목 리딩이나 하는 그런 방이 아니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꼭 지키세요. 아니면 공부방입니다. 나중에 뭐 문제 생길지도 모른다 해서 혹시 몰라서 적어놔봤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거래가 시작되었는데 오늘 시장을 보시면 좀 상당히 놀랐습니다. 저희들 제가 분석한 걸 넘어서서 4328을 시도를 할 것이다 했는데 삼성전자가 엄청나게 장중에 보니까 오늘 전체적으로 보니까 골드만삭스에서 삼성전자의 목표가를 올린 게 아니고 지난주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340달러로 목표가를 올리더니 300달러로 올렸다가 40% 더 340달러까지 올리더니 오늘은 TSMC 목표가를 35% 올리면서 반도체를 끝까지 땡겨 올리는, 그래서 1월 8일 실적 볼 때까지 가겠다는 것이니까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선물 옵션 차트에서 얘들이 지금 649까지 왔는데 670 라인까지 땡기겠다는 건지 뭐 도대체 어디까지 땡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675 라인인데요. 675 라인까지 땡겨서 파생을 하겠다는지. 그러나 제가 항상 그랬죠. 기간은 좀 부담스러워 한다. 기간은 부담스러워 하면서 오늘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2조 1천억을 샀는데요. 제가 지난 12월 26일부터 해서 12월 26일, 22일부터 하면, 그러니까 마지막에 그 개인 큰손들이 물량을 드러낸 게 7.1조라 그랬잖아요. 지금 22일부터 외국인이 딱 7조를 샀습니다. 7조. 7조를 샀는데 그 앞에부터 연결해서, 그러나 이제 1월에 오면서 그러면 보시다시피 기관들은 지금 계속 1조 5천억 정도, 그러니까 기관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죠. 너무 많이 들어놓으면 나중에 파생도 물론 3월물까지 시간은 있으니까 조절을 하면서 가겠지만, 일단은 어차피 개인들이 다시 사거나 할 건데 외국인들이 비워놨던 메이저들이 돌아오면서 숏부터 제일 먼저 잡는다 그랬죠, 제가. 이제 메이저들이 복귀해요. 숏을 먼저 잡아내는 거 보면 숏을 잡아내면서 기관들의 수익을 그러니까 단기 차익 실현할 시간도 주면서 숏 포지션에 있던 것들을 다 하나씩 잡아가면서, 어제 저희들이 지금 베네수엘라 공격 관련해서 오늘은 뉴에너지 관련해서 조선, 방산 움직이는지 원전, 그 다음에 조방원 전전까지는 오늘 반등을 할 것이 되는데 그는 속도가 더 그대로 다 나왔고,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어차피 삼성전자가 1월 8일 잠정 실적이 나올 때까지는 그 흐름을 유지할 것인데 저희들이 공부한 것보다도 훨씬 높게 지금 올라온 부분이고, 그 다음에 하이닉스는 이제 1월 9일 날 그 ADR 그 나스닥 상장 관련해서 조회 공시가 있다 보니까 아직 무작정으로 땡겨 올릴 수는 없으니까 조금 삼성전자보다는 탄력은 떨어지지만, 그래도 삼성전자 잠정 실적이 나오고 나면 1월 말 하이닉스 실적까지는 그 뒤로는 하이닉스 또 모멘텀이 되니까 ADR 나스닥 상장 관련해서 크게 뭐 다른 소리만 없다면 1월 8일 이후부터 9일부터는 또 하이닉스가 그 흐름을 받아갈 수 있으니까, 삼성전자 물론 뭐 이렇게까지 급하게 땡기면 8일 날 이제 실적이 20조에서 기준으로 해서 얼마나 더 나올지 몰라도 더 많이 나와도 그렇고 더 작게 나와도 어차피 단기 차익은 조금 나올 거니까 그 정도로 보죠. 선물 옵션 차트는 이제는 요 지금 하단 요거는 이제 지워버려도 되겠죠. 요거 지우는 게 아니고 이제는 이걸 올려놔야 되겠죠. 여기 지금 지네들이 돌파한 자리니까 원래 전고점을 넘어간 최고점이고, 여기 지금 이제 갭이 또 하나 발생했어요. 그죠? 오늘 갭으로 떴기 때문에 이 갭하고 근데 여기 하단, 이게 전고점을 넘어갔던 603라인 여기를 이제 한번 그려놔 보겠습니다. 요 구간이 이제 요거에 지금 색깔이 좀 모자라니까 잠깐만요. 요걸 또 우리가 알기 쉽게 해놔야 또 보면서 같이 공부를 하면서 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요 구간이 당분간은 완충작용을 하는 곳이 되겠죠.
지네들이 돌파한 고점을 역을 깨고 내려온다면 조정이 될 테니까 이렇게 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지수차트 역시 마찬가지로 보여집니다. 저희들이 지금 요걸 열어야 한다 했는데 지금 이게 지금 이걸 당겨 보면 자, 이제 이걸 넘어갔어요. 넘어갔잖아요. 그러면 이거 하락에 있는 것보다도 요거는 이제 하락은 지금 당장은 필요 없을 테니까 요거는, 그리고 오늘 여기 갭이 떴거든요. 자, 이게 1월 8일까지라고 했는데 이미 1월 8일까지 4328을 넘어가 버렸으니까 지워야겠죠. 지우고 여기 갭이 오늘 갭을 떴어요. 여기 갭, 그죠? 여기 갭. 여기 이제 이 갭을 4300 얼마예요? 고점 4313. 자, 봅시다. 정확하게 해놔야 되겠죠. 이제 우리님들까지 공부를 많이 했으니까 상승 갭은 메우지 않으면 더 간다. 자, 지네들이 일단 갭으로 뛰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어디까지 갈지 보는 거죠. 1월 8일까지. 1월 8일까지. 이제는 뭐 우리가 공부했던 것까지 벗어났으니까 여기서 진짜 뭐 어디까지 갈지. 그러나 여기서 이제 추세를 하나 더 꺼야 되겠죠. 이 추세를 돌파했으니까. 그럼 이제 여기 있는 추세들, 여기 두 점에 올라온 점과 이 양봉의 두 점의 고점의 고점. 잠깐만요. 이 두 점의 두 점의 양봉의 고점. 여기를 꺼놔야 되겠죠. 있잖아요, 여기. 잠깐만요. 뭐 정확하게 잘 안 보여요, 요즘. 이게 뭐. 자, 여기에 이 점과 여기에 꼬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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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나 그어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크로스 나는 데까지들 하나 걸어놓고, 요렇게 걸어놔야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메인 추세선까지 여기서 얼마나 더 갈지는 모르는 거니까 일단 확인을 하면서 1월 8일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후행스팬도 뭐 아직까지 문제없이 추세 상단까지는 이제 내일 정도면 들어갈 것 같은데, 내일 이후에 지금 추세가 요 지금 상단 추세까지 얼추 들어왔, 제가 보는 상단 추세까지는 얼추 들어왔는데 내일이면 들어갈 것 같아요. 내일이면 추세 과열로 들어가는데 추세 과열에서 어떻게 움직일 것 같냐. 이제 oscillator도 그렇게 되고 stochastic도 단기 과열은 내일이면 들어갑니다. 그리고 중기 장기 라인도 들어서 그대로 올라왔죠. 우리 공부할 때 그냥 밑으로 갈 것인가 올라갈 것인데 올라왔고, 그럼 여기서 이제 과열권에서 어떻게 여기서 1월 말까지 1월 말 삼성전자 본 실적하고 하이닉스 실적이 나올 때까지 과열권을 유지하면서 횡보하면서 갈 것인지 그 부분 정도만 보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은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으니까. 그러나 무조건 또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간다고 좋은 점은 아니라는 건 알고 계실 거고요. 자, 그럼 코스닥.
코스닥도 1월 8일까지 전고점을 넘는지를 보자 했는데 오늘 이미 넘었으니까 요거 지우고, 넘었어요. 넘었습니다. 요거를 이제 열어야 했는데 오늘부터 이제 들어갔으니까 자 그대로 두고, 여기도 지난 고점과 여기 갭이 있으니까 요 앞에 우리가 요걸 돌파했을 때를 대비해서 추세를 그어놨잖아요. 그럼 여기 추세에서 따라서 이번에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여기 올라가면은 966, 제가 그 다음 978 넘어가야 다음에 1000으로 가는 것까지니까 1월 말까지 해서 이런 식으로 하면 의외로 1월 달에 삼성전자 확정실적하고 SK하이닉스 확정실적이 엄청나게 잘 나오면 1월 말에 의외로 상반기 고점이 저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 페이스면, 오, 이거 잘못하면, 잘하면 1월 말까지 이런 식으로 계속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땡긴다면, 그리고 지금 어차피 이번 베네수엘라 건으로 조선 방산 원전이 반등을 주는 구간이고 낙폭과대해서 이제 올라오는 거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어제 그거 힘든 분들에서 제가 종목 분석했을 때 월요일부터는 고개를 드는 패턴이라 했는데 들어줬고, 그 다음에 베네수엘라 관련해서 조선이나 방산이 들어 올려줄 것이다. 그 다음에 반도체가 가면 전력전선까지. 그럼 거기에 관련돼서 일단 다 올라왔다는 점. 중국 관련해서 오늘 아침에 엔터주들은 들어 때리기던데, 우리님들 이제 공부가 다 됐을 텐가 진영이 하시는 분들은 오늘 갭상승했다가 쭉 밀다가 올 시가를 다시 침범하면서 음봉으로 바뀌었을 때 8만원 못 주고 79,900원 라인가 79,800원인가 같던데, 그 라인 정도면 손실 있는 분은 없었을 테니까 다 수익 실현하고 종가에 다시 10% 정도 다시 사두는 전략 그렇게 하셨을 것이라고 보고 나중에 종목을 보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주에 제가 <clears throat> 2차전지가 바닥을 잡아가느냐, 근데 다행히 오늘 현대차 그룹 내에서 전고체 관련 언급이 나오면서 삼성 SDI가 좀 빠르게 올라오고, 그 다음에 그 형제들 이수시계랑 레이크모티랑 한농화성 요 형제들이 반등을 주면서 좀 더 2차전지가 빨리 바닥을 잡을 수도 있지 않겠는가 이번 주에. 그러면 일단 이번 주에는 삼성전자 잠정 실적이 나올 때까지는 반도체가 주도를 한다고 보고, 그 다음에 지금 베네수엘라 관련해서 원유 관련해서 에너지 관련 쪽들, 수송선 해가 조선도 움직일 거, 방산도 움직일 거니까 그대로 움직여, 조방원 전전까지는 움직이는 추세. 그 다음에 뭐 S-오일 같은 석유화학 쪽에서도 살짝쿵 반등. 네이버 카카오 지금 오늘 새로운 그 카디나 발표하고 네이버 클라우드도 다운 좀 뭐 자리 지키면서 저점권이니까 지자리 지키면서 상방 모색을 하는 흐름에다가 현대차 기아 아직까지 그대로 버텨주고, 여기에 오늘 그거 이제 배터리 셀 업체들에 관련돼서 저점 매수가 이제 슬슬 들어오면서 메이저가 들어오니까 숏들을 잡아, 일단 숏을 공매도를 잡아오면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제가 공부 시간에 항상 말씀드린 연초에 메이저가 돌아오면 제일 먼저 숏쟁이부터 죽이는 작업을 한다.
작은 숏들을 먼저 죽이고 난 다음에 지들이 원하는 거를 숏을 쳐야 지들이 원하는 대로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에 골드만삭스가 지금 우회적으로 올리는 이 부분도 저는 조금 찝찝하기는 합니다. 이때까지 가만히 있다가 지금 연속으로 270달러부터 마이크론을 300으로 올리더니 그것도 안 돼 340으로 또 올리고, 오늘은 거기도 안 돼 TSMC를 갑자기 35%로 올리고, 엔비디아를 지금 움직일 수 없으니까 다른 쪽으로 지금 하는 모양인데, 이 부분이 언젠가는 또 한 번에 또 반대로 지놈들이 exit 아니고 단기 차익을 할 때는 또 세게 다른 데서 JP모건이나 모건스탠리 같은 데서 또 다른 이상한 레포트를 낼 수도 있는데, 지금은 반대로 레포트를 낼 거예요. 이제 좀 있으면 삼성전자에 어차피 잠정실적 발표를 할 때까지는 올라가겠지만 그 뒤로는 단기로는 약간의 차익은 나오겠죠. 그러나 오늘 삼성전자도 갭업이기 때문에 그 갭자리는 안 메우면, 상승 갭은 안 메우면 그 자리로 간다. 그러니까 들고 가면 되고, 하이닉스가 이제 오늘 70만원 찍어놨는데 이번 주 조금 더 올려가고 제가 말하는 1차 73만원 라인을 간 다음에 ADR에 관련돼서 진짜로 그렇게 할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나스닥으로 가면서 주주를 좀 더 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은 직전 최고점은 삼성전자 넘었기 때문에 하이닉스도 그러면 77만원을 넘어서 다음을 시도하는 게 나올 것이고, 반대로 ADR은 할래 했는데 안 되겠더라 이런 소리가 나오면 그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거기서도 같이 그러면은 삼성전자도 1월 8일 잠정 실적이 아무리 잘 나와도 지금 먼저 선반영하는 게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그다음에 같이 sell on이 나오면서 조금 반도체가 누워주면 그 다음에 다른 게 가는, 그럼 지금 이제 가장 좋게 가려면 삼성전자가 랑 하이닉스가 계속해서 가는데 삼성전자 조금 더 많이 땡겨주면서 1월 8일까지 가고 실적 발표가 나오면 갭은 메우지 않는 정도 내에서 12만 8천원 정도 갭이던데 그 갭을 유지하면서 위에서 조금 차익 정도 하면서 옆으로 누워주면서 1월 말까지 본 실적을 보러 갈 때까지, 세부 실적을 보러 갈 때까지 시장을 지켜주고, 하이닉스가 그때까지는 조금 뭐 더디게 올라가는 가겠지만 그 뒤로 1월 9일 날 ADR 관련해서 그대로 할 것이다. 그래가지고 앞으로 국내 <clears throat> 주주들에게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가면 그 뒤로는 삼성전자가 조금 옆으로 갈 때 하이닉스가 받아서 그럼 73만 원이 아닌 77만 원을 향해서 가고 돌파도 할 수 있는, 그러면서 1월 말까지 그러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그렇게 당겨주고, 그럼 반도체 소부장들이 2차 뭐 코스닥에서도 자리를 지켜주면서 이제 그러면서 저점 2차전지 저점을 잡아가고 있는 부분들, CES 관련된 작은 종목들도 움직이고, 여기에 JP모건 헬스케어가 이제 본격적으로 8일 지나고 나면 그 다음 주에 있으니까 그 다음 주부터 또 바이오들이 지금 셀트리온하고 삼성 에피스홀딩스 등등 코스피 종목들이 아직까지 견고하게 버티고 있고 그 일정이 끝날 때까지 어느 정도까지 땡겨주는지 바이오가 그런 정도까지 보고, 조방원 전전이 지금 갔다 오고 나서 이제 계속 모멘텀을 받아가고, 중국에서 이 대통령이 돌아오고 나서 각종 MOU 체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을 건데 그거 없이 갔을 리는 없을 테니까 국빈 방문이라는 것이 조율을 해놓고 가는 거기 때문에 그 뒤로 돌아왔을 때에 조금 더 또 관계 개선이라든지 이런 나아지는 부분들까지 계산을 한다면 의외로 1월 달에 상반기에 나올 고점이 1월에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오늘 잠시 해봤습니다. 이게 조금 허무맹랑한 게 아니고 잠시 후에 지금 각 차트를 좀 볼 텐데요. 자, 그러면은 지수상으로도 지금 보면, 자, 선물 옵션 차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냐면 선물 옵션 차트 장기 분봉인데요. 이 장기 분봉인데 지금 패턴이 아주 좋거든요. 저희들이 이게 3, 4, 3에 4에 5에 6에 7에 8에 했는데 9가 바로 올라와고 지금 돌파가 나왔어요. 그럼 이제 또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하단에서 여기 지금 제가 그어둔 인정선을 돌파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 지금 하단 추세도 굉장히 강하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상단에서 상단에서 올라오고 여기 상단이고 여기 상단인 여기 상단에 고점도 오늘 돌파했어요. 이 라인도 돌파를 했거든요. 그럼 그 이제 앞쪽에서 오고 있는 요게 고점이지만 요 밑에 이후에 하나 둘 셋 요 고점이면 요렇게거든요. 이게 상당히 높단 말입니다. 지금 차트상으로 제가 위에 상단을 좀 잠깐만요. 상단을 좀 열어야 되겠습니다. 여백이 못 따라갈 정도거든. 지금 20% 해놨는데 이거 30%까지 올려야 되겠네요. 여백이 모자랄 정도로 지금 빠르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러면 자, 이거까지도 이제 꺼놔야 되겠죠. 이게 돌파를 했으니까 어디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제가 그랬죠. 그걸 지나가면 또 확인을 하고 대응을 하면서 여기서 바로 갈지 꺾었다 갈지. 이제 그러나 지지라인이 많다. 여기선 지지라인이 없거든요. 상승으로 양봉 두 개가, 아, 여기 하나 있네요. 아, 여기에는 여기 하나 있네요. 양봉도 여기 있거든요. 그럼 이 단계별로 지금 그 다음에는 양봉 두 개가 없거든요. 여기 다음에는 양봉 두 개가 없으니까 장기 분봉상으로도 지금 선물 차트가 상당히 높게 간다는 소리예요. 이러면 거의 700에 육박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지금 650인데 물론 여기서 바로 꺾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저희들이 뭐 알 수는 없으나, 그러나 현재 주봉상에도 트리거를 지금 여기까지는 이번 주 안에 갈 수 있다는, 최소 이 정도는 넘어갈 수 있다는 소리거든. 662는 넘어갈 수 있고 최대 밴드 상단까지 가면 690 라인까지도 갈 수 있다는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강력하게 외국인들이 땡기는 거거든요. 그러나 여기서 지금 현재 일봉상으로 보면은 지금 여기 올라와 있는 부분에 두 점의 양봉이 없기 때문에 여기도 하나고, 일단 요 현재에서는 여기인데 여기를 그러면 중간에서 여기 중간에서 보면 저 라인을 잘라갈 만한 연결 라인이 없거든요.
저 추세를 그을 만한 게 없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이번 주 만기일까지 여기 676라인까지 가는지를 이제 한번 보는 거죠. 그렇게 된다 하면은 상당히 높은 676라인이라는 건 상당히 높은 라인이거든요. 676라인이라면 어디냐 하면 676이 선물 차트상으로 가면요, 상당히 높습니다. 여기니까 4637과 4655 라인까지 가거든요. 4655 라인까지도 갈 수 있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4655 라인을 1월 8일 날 가려면 4582 라인, 이 라인 넘어가서 여기까지 가 4637 라인, 여기에서 55, 4600 이 라인까지도 갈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거든요. 네, 상당히 지금 높은 흐름을 가지고 가는 거기 때문에 이번 주 어떻게까지, 물론 오늘 밤에 당장 나스닥이 어떻게 될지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현재 장중에 TSMC나 목표가를 올려놨기 때문에 상당히 오늘 나스닥은 하단을 저희들이 걱정을, 요 이제 어제 걱정을 했었잖아요. 이 하단. 그러나 오늘 보면 이 하단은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제가 볼 때 없습니다. 이 하단까지는. 왜냐하면 오늘 장중에 골드만에서 그 목표가를 올리기 때문에 오늘 IT 반도체, 그 다음에 어제 군사작전에 투입된 프로그램들 팔란티어나 이런 것들 해서 오늘은 전반적으로 지금 현재 국제상대 뉴스도, 그럼 여기 오늘은 여기 다시 여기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요 돌파하는 흐름. 요 다시 이제 23,257 라인, 23,257 라인, 23,257 라인. 이제는 23,257 라인이 아니고 올해는 이제 여기를 그어야 되겠죠. 23,611 라인 위로 올라가는 시도, 그러면서 밴드가 확산이 되면서 위로 갈 수 있는 요 최소한 여기까지는 왔다가 1월 진해들도 만기를 지나면서 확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이제는 23,611을 넘어가야 되겠죠. 크로스 라인이니까 지난해 크로스 라인, 이제 올해 크로스 라인이니까 전 고점 부위를 넘어가는 라인을 가지고 목표를 새해니까. 그럼 자 여기서 자 그러면은 한번 봅시다. 자 일단 삼성전자가 저희들이 계산했던 134,145원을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는 요거는 지워야겠죠. 이건 지워야죠. 돌파를 했는데 제가 꺼놓으면 안 되잖아요. 그럼 자 오늘 여기에 갭으로 떴어요. 자 갭으로 떴습니다. 그죠? 갭으로 떴어요. 그리고 요 제일 위에 추세 상단도 올라갔어요. 그리고 여기 갭으로 떴기 때문에 이제 여기 갭, 여기 갭이죠. 여기 갭 맞잖아요. 여기 갭. 그 다음에 제일 위에 추세 상단을 돌파했으니까 이제 여기는 이렇게, 잠깐만요. 기준이 있어야 되니까 일단 이걸 연장해서 그어놓고, 그 다음에 밑에는 다 돌파했으니까 이제 지워야죠. 지워야 하잖아요. 이거 지워야지. 이건 필요가 없잖아요. 저희들이 제가 제 차트를 보고 분석을 하는 게 추적을 하면서 여기 지금 산 사람들이 사거나 내가 샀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잖아요. 자, 그러면 다 지워야죠. 다 지워야죠. 요거는 꺼놔야죠. 요거는 이제 밑에 주세니까 그거 놓고, 요거는 그어 놓고, 이제는 여기를 이탈해 갖고 요 갭이잖아요. 요 갭. 오늘 갭 떴잖아요. 갭. 이 갭을 이 라인 여기가 이제 갭 라인이 되는 거잖아요. 여기 이 갭 라인. 이거만 안 깨면 이제 홀딩이죠. 여기 오와 여기 메우면 위에서는 수익 실현해야 되겠죠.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여기 이제 1월 8일까지 해서 어디까지 갈지, 1월 8일 만기일 잠정 실적이 나올 때까지 어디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르죠. 맞잖아요. 지금 여기서 지금 목표를 올릴 수 있는 데가 여기인데, 자, 그러면 하나 더 그어놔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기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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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고점이니까, 자, 여기랑 여기 이렇게 그어놔야 돼요. 그러면 1월 8일 날까지 여기 15만 8,554원까지 가는지를 이제 보면서 가야죠. 뚫어냈는데 뭐 할 말이 있습니까? 여기에서 추세를 가지고 논하기에는 물론 여기 추세 있습니다. 여기 추세. 여기 두 개 추세 있습니다. 여기 지금 양봉에 양봉에 두 개가 추세가 있습니다. 양봉에 양봉에 양봉의 추세. 1월 8일까지 여기까지 갈지, 그 다음에 또 봅시다. 1월 8일 날 여기 15만 8천원까지 갈지, 여기 14만 9,500원까지 갈지 이제 보면서 가야죠. 그럼 삼성전자가 살아있고 추세도 뒤에 후행스팬이 바짝 살아있고 갭상승이니까 큰 무리 없겠죠. 그럼 가면 되죠. 시장은 큰 걱정 안 해도 돼. SK하이닉스 저희들이 그어놓은 데 이제 돌파했잖아요. 그럼 1월 8일까지 여기 어디까지 가는지만 보면 되는 거잖아요. 뭐 돌파했고 여기까지 껐고, 여기는 지금 끌 때가 여기 하나 있네. 여기 하나 있기는 한데 여기가 두 점이네요. 자, 이렇게 두 점을 그어놓고, 자, 1월 8일이면 여기서 여기까지, 자, 이제 1월 8일이니까 잠깐만요. 오늘 우리가 그어놓은 거는 돌파를 했으니까, 돌파를 했으면 1월 8일까지, 그리고 1월, 얘는 1월 9일이잖아요. 실적 발표가 아니고 그거 ADSL 강조하는 날, 거기까지 여기를 갈 수 있느냐, 그거는 그 결과에 따라 다르겠죠. 그걸 안 한다 하면은 가다가 빠져버리겠죠. 그러나 이번에 일단 추세 상단으로는 여기까지는 8일 날이면 어디예요?
이 정도 여기까지 73만원 4만원까지 가는지 한번 봅시다. 그렇게 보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날 뭐 지금 보면은 뭐 오늘 같은 날 뭐 자, 양곤이 잘 가고 있고, 에코프로 제가 말하는 요 크로스 라인 84,000 안에서만 돌리고 이제 여기서 5일선 저항이에요. 5일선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 하시는 분들 요 5일선 위로 92,000원 위로 종가로 안착을 해야 돼요. 그 뒤로 대응을 하세요. 카카오 그냥 올라오고 있는 저항에 아니지만 야구장 야구장 올라오는 스타일. 네이버 마찬가지고 올라오고, 네이버 여기 넘어야 됩니다. 여기 들어와야 돼요. 여기 그 전까지는 크게 막 그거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포스코홀딩스 이제 요 추세에서 다시 요 안으로 중기 라인 넘어오려고 하고 있죠. 하실 분들 계속 하세요. 하셔야 되면 SK이노베이션 물리신 분들 이제 5일선 올라왔네요. 대응 시작. SK이노베이션 물리신 분들 대응 시작. 여기 그냥 막 제가 그랬잖아요. 10만원 사라고 그냥 물려도 사세요. SK이노베이션 대응 시작. 그냥 대응하세요. 여기서 대응하세요. 여기 그냥 저기서도 못 사면 뭐 언제 할 거예요. 에코프로 BM 중간자리에서 5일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5일선 딱 2차전지는 5일선 올라오고 나서 하세요. 5일선 올라오고 나서 하셔야 됩니다. 5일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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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SDS 여기 돌아서 요렇게 간다 했죠. 요 가는 그대로 하시고 문제 없어 보이네요. 그 다음에 또 뭐 있노? 아, 이거 잘 봐야 됩니다. 우리가 현대차 요 드디어 30만 올라왔어요. 그러나 밴드 상단 저항이에요. 치고 나가는 트리거 오늘 저녁부터 그거 CES 그거 잘 보시면서 하시고, 아모레퍼시픽 오늘 떴다가 내리는데요. 이것도 아모레퍼시픽도 여기가 이제는 지켜줘야 됩니다. 여기 라인 여기 이거 이탈하면 여기서는 줄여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사더라도 요걸 돌파해야 됩니다. 여기도 CES 202 하고 중국 그거 하고 미국의 CES 202 오늘 많이 갔거든요. 아모레퍼시픽 요거 잘 보시고, 자, 셀트리온 하신 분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요 라인 넘어가야 돼요. 자, 이제 갭업 이후 양봉 두 개고 내일 요거 돌파를 하는지 음봉 뜨면은 자기 단가 알아서 요 안에는 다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요 안에 다시 들어올 수 있으니까 알아서들 요 안에서 눌리든지 요 자기 단가 알아서 잘 하시고, 내일 요거 치고 나가는 양봉이어야 됩니다. 음봉 뜨면 한 번은 대응하셔야 돼요. 또 날 밑에서 그대로 하시는 거 그대로. 그 다음에 뭐 다른 거는 지금 별로 없잖아요. 뭐 다른 거는 지금 뭐 미래에셋증권 그대로 요대로 요대로 간다 했으니까 그대로 가고 있을 것이고, 큰 무리 없이 그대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힘들겠지만 잘 알아서들 하세요. 에이비온 뭐 위로 올라오고 추세 안으로 들어왔는데 여기입니다. 전고점을 못 넘고 음봉이 뜨면 한번 수익 실현하셔야 돼요. 아직 그거 그 계약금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이런 부분들 잘 챙기면서 하시고요. 그다음에 대한유화나 이런 부분들은 여기서 지금 꺾였습니다. 여기서 한번 줄이셔야 돼요. 다시 밑에서 요거 받치고 하시고, 지금 특별하게 문제될 거는 없어 보이니까 우리는 시간이 좀 길어졌는데요. 전체적으로 다 화이팅 하셔가지고 1월 말에 의외로 1월 상반기에 저는 2월은 안 좋게 보는 사람입니다. 미국 나스닥 대법원 판례 나오고 하면 저는 뭐 크게 좋게는 보지 않고 노이즈가, 그리고 지금 시장이 너무 급하게 올라가고 있고, 삼성전자도 제가 보고 있는 이제 그걸 돌파했으니까 여기까지는 봐야겠죠. 뭐 20만원 갈 수도 있고 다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는 여기까지로 본다 하면 그렇게 많이 넘지, 삼성전자 여기까지 가면 지수 거의 4800, 5000 됩니다. 그런 부분들 1월 말에 의외로 이번 잠정 실적이 잘 나오고 하이닉스가 ADR까지 만약에 한다 그러면 조방원 전전이 지금 대반등, 그러니까 박스를 돌파하고 반등하는 구간에 맞물려 가지고 현대차 이번에 CES의 뭐 결과까지 잘 나오고 난다면 한꺼번에 들어올리면 1월이 의외로 상반기에 최고점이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오늘 가져봅니다. 차분하게 집중하셔서 챙길 건 챙기면서 하시고 좋은 결과 올해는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에헴.